자, 123페이지 50번째 개념. 자, 구간에 따라 다르게 정의된 함수의 정적분. 이름은 엄청 복잡하게 돼 있는데 그냥 절대값 같은 거야. 절대값 같은 개념. 또는 fx 중에 우리가 이제 고등수학 오면서 이렇게 쪼개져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x가 뭐 2보다 크건 이런 거 봤잖아. 맞지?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x가 뭐 2보다 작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구간이 쪼개져 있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되는데? 그냥 쪼개서 정적분 하면 돼. 답니다. 그게. 문제로 바로 보겠습니다. 자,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거를 취하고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요걸 취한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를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로 쪼개고 integral 0부터 1까지로 쪼개면 돼. 두 개로. 대단한 거 아니라는 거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누구 따라갈까? 0보다 작거나 같은 x 플러스 1 따라가면 되고 플러스 2x 플러스 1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dx 이렇게. 그 둘 각각 계산해주면 돼. 두 개 합칠 수 있나? 0, 0인데? 안 합쳐지죠? 왜냐면 얘가 피적분 함수가 달라. 안 합쳐져. 괜찮아. 틀리면서 배우는 거야. 자, 그 다음 여기 47번 보면서 또 이거는 구간을 처음부터 쪼개주진 않았지만 내가 쪼갤 수 있어. 맞지? 얘를 쪼개봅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원래 이렇게 쓸 필요 없지만 x 플러스 1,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언제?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런데 정적분은 쌤이 넓이 비스무리한 거라고 했잖아. 그래서 한 점 정도가 겹쳐져도 그냥 넓이는 똑같이 나와. 답이. 그래서 등호가 둘 다 있는 거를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얘기한 거야. 뭐 이거 없어도 상관없어. 없어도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는 요거 따라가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요거 따라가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정적분 두 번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죠?